주님께 영광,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었네. 흰옷 입은 천사 돌을 옮겼고 누우셨던 곳은 비어 있었네. 아멘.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었네. 아멘. 부활의 주님, 부활의 주님 나타나시사 두려움과 근심 물리치셨네. 주의 교회 기뻐 찬송하여라. 다시 사신 주님 죽음 이겼네. 아멘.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었네. 아멘. 생명의 임금, 생명의 임금, 영광의 주님, 주님 없는 삶은 헛될 뿐이라. 주의 사랑으로 세상 이기고 요단 건너 가게 하소서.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신 주님께 영광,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셨네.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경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새벽예배 나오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다니엘서 6장 10절로 15절 말씀되겠습니다. 구약성경 1243쪽입니다. 다니엘서 6장 10절로 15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의 왕의 도장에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그 무리들이 모여서 다니엘이 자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간구하는 것을 발견하고 이에 그들이 나아가서 왕의 금령에 관하여 왕께 아뢰되, 왕이여, 왕이 이미 금령에 관한 도장을 찍어서 이제부터 30일 동안에는 누구든지 왕 외에 어떤 신에게나 사람에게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넣기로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니, 왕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 일이 확실하니 메대와 바사에 고치지 못하는 규례니라 하는지라. 그들이 왕 앞에 말하여 이르되, 왕이여, 사로잡혀온 유다 자손 중에 다니엘이 왕과 왕의 도장이 찍힌 금령을 존중하지 아니하고 하루 세 번씩 기도하나이다 하니, 왕이 이 말을 듣고 그로 말미암아 심히 근심하여 다니엘을 구원하려고 마음을 쓰며 그를 건져내려고 힘을 다하다가 해가 질 때 이르렀더라. 큰 무리들이 모여 왕에게로 나아가서 왕께 말하되, 왕이여, 메대와 바사의 규례를 아시거니와 왕께서 세우신 금령과 법도는 고치지 못할 것이니다 하니. 아멘. 어제부터 이제 그 사순절이 시작되었습니다. 부활절이 4월 4일인데요. 부활주일 40일 동안 새벽마다 기도하는 시간을 교회마다 갖습니다. 주일을 제한 40일 동안 새벽 예배를 시간을 갖는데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이 다니엘이 어떤 사람이었는가 하면 지난번에도 말씀을 언급했던 것 같은데, 다니엘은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는 사람으로서 꿈과 환상을 해몽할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 환상과 꿈을 해몽할 수 있는 기틀이 어디서 왔느냐? 바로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셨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이죠. 다니엘을 시기하는 사람이 많았습니다. 다니엘 주변에 신하들이 있었는데, 다니엘 왕은 이제 고관 120명을 세워 전국을 통치하게 하죠. 또 총리 셋을 두고 다니엘은 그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총리 셋 그리고 120명의 그 지방에서 다스리는 도지사에 관련된 사람들이죠. 도지사에 관련된 사람이 120명이라면 그 나라가 엄청나게 큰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큰 나라를 다스리는 신하들 가운데 가장 뛰어난 능력을 발휘하는 것이 바로 다니엘이었습니다. 다니엘이 왜 그렇게 뛰어난 인물이 됐는가 하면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셨기 때문에 뛰어난 인물이 되었습니다. 다니엘이 다리오 왕을 도와서 총리 역할을 잘 감당하자 주변의 신하들이 시기하기 시작합니다. 신하들이 그를 어떻게 해서든지 총리에서 내려놓기를 원했죠. 그 지위가 더 이상 유지되지 않기를 원했는데 다니엘에게 흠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다니엘에게 있어서 하나 흠이 무엇이었는가 하면 그가 하나님을 섬기는 자였다는 거죠. 하나님을 섬기는 것 외에는 어떤 흠도 없습니다. 우리 믿는 크리스찬들이 한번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타인에게, 즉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이 나를 향해서 말했을 때 당신은 정말 아무런 흠이 없습니다. 교회 다니는 거 외에, 예수 믿는 거 외에, 그거 외에는 우리가 다르지 다른 것은 우리에게 정말 본이 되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칭송을 받을 수 있는 크리스찬이 되는 것이 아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좀처럼 우리는 세상에 속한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지만 세상과 별반 다르지 않게 생각을 해요. 그리고 다르지 않게 생각하고 또 행동하게 됩니다. 다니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해서 열심히 살아갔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신하들이 왕에게 찾아갑니다.
왕 외에 다른 신을 섬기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을 사자굴에 던져놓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왕은 지존하신 분이고 이 땅에 어느 누구도 왕의 다른 신을 섬긴다는 것은 배역하는 일이고 도저히 있을 수 없습니다. 혹시 우리 신하 가운데, 우리 백성 가운데 왕의 다른 신을 섬기는 자가 있다면 사자굴에 던져서, 이것이 구술로만 우리 입으로만 전달하는 게 아니라 금령을 세워서 조서를 온 땅에 선포하는 것이 좋은 줄 아뢰옵니다. 이 말을 듣고 왕이 좋게 여겼습니다. 다니엘이 이 말을 듣고 이 금령이 쓰인 조서가 온 땅에 배포된 것을 알고도 다니엘이 한 것이 무엇입니까? 6장 10절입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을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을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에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이 말씀이 참 우리에게 은혜가 됩니다. 전에 하던 대로 하루에 세 번씩 무릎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했더라. 다니엘이 무릎 꿇고 기도하면 죽습니다. 근데 그는 감사했다고요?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하는 것을 좋아하시죠. 그런데 세상 사람들, 그 당시에 이 신하들은 다니엘이 기도하는 것을 원치 않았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원해요. 왜? 다니엘이 기도하면 죽기 때문에 그래요. 기도하면 죽는다라고 분명히 왕이 명령을 내렸는데 다니엘은 예전에 했던 그대로 하루에 세 번씩 무릎 꿇고 기도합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무릎 꿇고 기도하면 죽는데 왜 감사했을까요? 다니엘은 알았어요. 세상에 많은 사람들은 내가 능력이 있어서 문제를 해결하는 그런 사람인 줄 알았는데 내 모든 능력의 원천이 하나님인 것인 것을 알았어요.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어려운 문제를 극복하게 하신다는 것을 다니엘은 아주 잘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는 걸 알았죠. 다니엘이 이렇게 영으로 깊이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내 미래를 책임져 줄 줄 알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동안에 그 당시 신하들은 어떤 일을 합니까? 13절이죠. 그들이 왕 앞에서 말하 이르되 왕이여, 사로잡혀온 유다 자손 중에 다니엘이 왕과 왕의 도장이 찍힌 금령을 존중하지 아니하고 하루에 세 번씩 기도하나이다 하니 돼 있어요. 왕을 존중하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모습을 발견했을 때 신하들은 환희에 찼습니다. 왜? 다니엘이 드디어 쫓겨낼 수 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다리오 왕이 이 말을 듣고 어떤 일을 합니까? 14절에 보니까 왕이 이 말을 듣고 그로 말미암아 심히 근심하여 다니엘을 구원하려고 마음을 쓰며 그를 건져내려고 힘을 다하다가 해가 질 때 이르렀더라 되어 있습니다. 다니엘이 죽는 것을 원치 않았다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사람들은 다니엘이 왕을 존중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한다고 보고를 했지만 다리오 왕에게 있어서 국무총리였던 다니엘은 그 어떤 신하보다도 총애했습니다. 그 어떤 신하보다 신뢰했죠. 왕 주변에 많은 사람이 모함을 해요. 그렇지만 히브리인이었고 종이었던, 그리고 종이었다가 총리했던 다니엘은 절대로 왕을 실망시키지 않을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사순절을 맞이해서 흔들리지 않는 신앙인이 어떤 것인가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내가 사람의 비율을 맞추기 위해서 또 사람을 좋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까지 저버리면 되겠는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되죠. 즉 우리가 진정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 진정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 여러분, 다니엘이 죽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신하들에서 보고되었을 때 이 다리오 왕이 다니엘을 구원하려고 마음을 썼다는 것을 성경에 기록하고 있어요. 그를 건져내려고 힘을 다하다가 해가 질 때 이르렀더라. 보고는 아침에 받았겠죠? 그러나 해가 질 때까지 그는 어떤 근심을 한 거죠? 다니엘을 구원하기에 마음먹었습니다. 신하들은 다니엘을 죽이기에 마음먹었다면 신하들이 그토록 총애하고 그토록 신뢰받기를 원했고 그토록 칭찬받기를 그 다니엘의 왕이었던 다리오 왕은 다니엘을 살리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정말 신실한 신하들이라면 왕의 마음을 알아야죠. 그러나 그들은 왕의 마음을 알지 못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한 번 더 생각할 것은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했을 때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에 대해서 늘 가장 중요한 것을 여겼을 때 이 어렵고 힘든 과정 가운데 나를 살리기 위해서 애를 쓰는 또 다른 누군가가 있을 것이다. 물론 하나님은 그 일에 최고의 자리에서 우리를 돌봐주십니다. 또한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께서 여러분 주시는 삶의 현장에서 늘 승리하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 듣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주의 말씀을 듣고 늘 승리하게 도와주시고 주께서 원하신 일을 잘 해결받을 수 있는 귀하고 아름다운 우리가 될수록 여호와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오늘도 살게 도와주시옵시고 내게 주어진 시간들을 소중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코로나로 인하여 전 세계가 온통 신음하고 있습니다. 이때에 주의 백성들이 하나님께 기도해서 하나님 난관을 극복해야 하게 달라는, 하나님 긍휼을 베풀어 달라는 기도를 저희가 들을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힌 저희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은혜 현장에 우리가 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진실하신 하나님, 사랑한 자들에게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진실하신 하나님, 우리 하나님 백성들이 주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아름다운 우리가 될수록 여호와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옵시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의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주님께 영광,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었네. 흰옷 입은 천사 돌을 옮겼고 누우셨던 곳은 비어 있었네. 아멘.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었네. 아멘. 부활의 주님, 부활의 주님 나타나시사 두려움과 의심 물리치셨네. 주의 교회 기뻐 찬송하여라. 다시 사신 주님 죽음 이겼네. 아멘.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었네. 아멘. 생명의 임금, 생명의 임금, 영광의 주님, 주님 없는 삶은 헛될 뿐이라. 주의 사랑으로 세상 이기고 요단 건너 가게 하소서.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신 주님께 영광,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었네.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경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